이천십이 년 제삼십칠 회 대한농구협회장배 전국농구대회가 열렸습니다. 너무나 큰 대회였기 때문에 전국 고등학교 농구부가 다 출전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팀들 중에 유독 한 팀이 눈에 띄었습니다. 부산중앙고등학교 농구부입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은 최약체 꼴찌팀이었습니다. 다른 팀들은 수십 명의 선수와 코치진이 있었다면 이 농구부는 신임 코치 한 명, 선수 여섯 명뿐이었습니다. 얼마 전에 이 실제 이야기가 영화로 만들어졌는데 그 영화의 제목이 리바운드입니다. 리바운드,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농구에서 슛이 실패한 경우에 그 바스켓을 맞고 튕겨져 나온 그 공을 힘을 다해서 올라가서 그 공을 잡아내는 것이 리바운드입니다. 농구에서 득점을 하기 위해서 정확한 슛을 날리고 또 득점을 따는 것이 중요하겠지만 사실 이 슛은 성공 확률보다 실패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리바운드입니다. 득점에 실패했을 때 있는 힘을 다해서 올라가서 그 공을 잡아냈을 때 또 다른 희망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부산중앙고 선수들은 총 여섯 명이 출전하였습니다. 농구 경기는 다 아시는 것처럼 다섯 명이 하는 경기이지요. 그마저도 한 명이 부상을 당해서 이 다섯 명의 선수가 풀코트를 뛰며 예선, 본선을 치르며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어요. 결승전에 올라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결승전의 상대가 전국 최강 용산고등학교 농구부였습니다. 경기 내내 아무리 해봐도 용산고를 따라갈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 있던 것이죠. 전반전이 끝나고 하프타임, 하프타임 때 선수들이 녹초가 되어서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 선수들을 향해서 젊은 코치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얘들아, 힘들지? 농구를 하다 보면 슛이 안 들어갈 때가 있어. 아니, 슛이 안 들어갈 때가 더 많아. 근데 그 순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면 우리에겐 희망이 있는 거야. 그것이 무엇이니? 리바운드. 실패했다고 포기하지 말고 그 실패 현장으로 나아가서 다시 힘을 내어서 점프를 뛰어보렴. 그럼 다시 우리에게 희망이 생길 거야. 자, 우리 다시 한번 시작해보자. 여러분, 이 영화의 결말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 이제부터는 영화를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 영화의 마지막 장면을 보면서 이 농구 경기가 우리의 인생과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남들보다 못한 모습으로, 초라한 모습으로, 부족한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이것저것 다 해보아도 성공보다는 실패를 더 많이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노력해봐도 발버둥 쳐봐도 도저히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큰 문제들이 내 앞에 산더미처럼 쌓여 있을 때가 있습니다. 절망스러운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 것이죠. 이 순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뭐라 말씀하실까요? 얘들아, 힘들지? 살다 보면 잘 안 될 때가 있어. 잘 안 될 때가 더 많아. 그런데 그 순간 포기하지 말고 일어나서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살아보렴. 그럼 희망이 열리게 될 거야. 다시 힘을 내서 달려가 보면 너희 인생의 희망의 리바운드를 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절망에서 희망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힘을 내어서 힘껏 뛰어 올라서 희망의 리바운드를 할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절망에서 희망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희망의 리바운드를 다시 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이사야 오십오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본문에 나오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은 매우 절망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칠십 년 동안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면서 희망을 다 상실해버린 어려운 상황이었지요. 고향 땅에 있던 예루살렘 성전도 다 무너져버린 상태였습니다. 나라를 다 잃어버린 상태였어요. 과거 조상들이 경험하였던 출애굽 시대의 구원의 기쁨과 그 감사, 그것도 다 잊어버리고 살아간 세대였습니다. 그동안 하나님 앞에 지었던 자신들의 죄악까지도 다 망각한 채 조금의 희망도 보이지 않는 절망스러운 상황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절망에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보내어 주시는 초대장입니다. 희망의 초대장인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희망이 사라진 이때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절망에서 희망으로 나오라. 포기하지 말고 다시 힘껏 일어나서 희망을 붙잡아 보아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절망에 빠진 우리들을 향해서 지금 이 시간 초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의 모든 것도 희망이 사라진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삶의 자리 자리마다 내가 버텨내기에 너무 어려운 삶의 고단한 문제들, 세상의 풍파들이 밀려 닥쳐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코로나 시대를 지나오면서 삶이 무너진 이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믿음 생활을 한다고는 하지만 구원의 감격과 구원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아간, 살아간 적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전히 세상 속에서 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의 본성과 싸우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로 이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포기하지 말고 다시 일어나서 희망을 바라보아라. 다시 절망에서 희망의 무대로 나오너라. 다시 희망의 노래를 불러보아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희망의 반대말이 무엇일까요? 희망, 바랄 희자에 바랄 망자입니다. 희망의 반대말이 절망일까요? 끊을 절자에 바랄 망자, 바랄 망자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희망의 반대말은 절망이 아니라 포기입니다. 실패했다고 희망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포기했기 때문에 희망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박세리 선수가 골프공이 늪에 빠졌을 때 그 실패를 보면서 절망하고 포기했다면 우리는 역사적인 그 명장면을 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실패를 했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양말을 벗어서 당차게 그 물속으로 들어가 힘차게 스윙을 했을 때 여러분, 온 국민이 희망의 함성을 외칠 수 있었던 것이에요. 김연아 선수가 점프를 높이 했다가 떨어졌을 때 그 실패의 자리에서 포기했다면 우리는 그 큰 감동을 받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수천 번, 수백 번 넘어져도 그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 높이 올라갔을 때 우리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희망의 함성을 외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망 속에서 희망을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시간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여러분 각자 각자 각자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초대장을 한번 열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사야 오십오 장은 이렇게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초대가 누구의 초대입니까?
우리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초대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의 특징은 일 인칭 화법으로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절망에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아픈 자도 오라. 낭망하여 좌절한 자들도 오라. 절망에 빠져있는 자들도 오라. 희망이 없는 자들도 이 자리 가운데 나오라. 그리하면 그 자리에 물과 포도주와 젖이 있을 것이다. 여러분, 이 물과 포도주와 젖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영생의 삶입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희망의 시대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물과 포도주를 주시고 우리를 절망에서 희망으로 인도하시는 분은 과연 누구이실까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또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만 찬 포도주를 나눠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입니다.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맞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명의 물이 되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의 보혈이 되어 주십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예수 이름을 먹을 때, 예수 이름을 마실 때, 예수 이름을 부를 때 그 자리에 희망의 역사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인생의 희망을 리바운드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희망 없이 살아가는, 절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것이죠. 어떻게 해서든 살아보려고 밤낮 없이 수고하고 땀 흘리며, 땀 흘리며 살아가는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속상한 일이 있어도 그저 눈물을 흘리며 그 아픔을 이겨내보려고, 견뎌보려고, 참아보려고 애쓰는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가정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그 사명을 위해서 세상의 무거운 짐을 어깨에 짊어지고 살아가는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초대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초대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초대를 거절하지 마시고 그 초대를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그 초대 안에 절망에서 희망으로 나아가는 길이 있습니다. 우리의 희망을 붙잡을 수 있는 용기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께 초대받은 자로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먼저 우리는 절망스러운 상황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의 시선을 내려놓고 절망에서 희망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전환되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 맞을까요? 하나님의 생각이 맞을까요? 우리의 생각이 더 똑똑할까요? 하나님의 생각이 더 똑똑할까요? 우리가 더 지혜로울까요? 하나님께서 더 지혜로울까요? 제가 지금 이상한 질문을 하고 있는 거 맞죠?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하나님의 생각과 방법은 우리의 모든 것보다 더 크고 더 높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진짜 믿음이 무엇입니까? 절망스러운 상황을 바라보면서 포기하고 싶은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그 절망 가운데서 희망을 보여주시는, 그 절망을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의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 생활이다라는 것입니다. 얼마 전 신문을 보다가 위 목사님께서 기자 간담회 한 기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꺾이지 않는 사명이란 책이 왜 이 세상 가운데, 이 땅 가운데 나오게 되었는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 한국교회는 여전히 희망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세상의 희망이다. 희망이 보이지 않으면 내가 희망을 만들라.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절망 가운데 빠져있는 한국교회 가운데 희망의 다리를 놓고자 애썼던, 몸부림쳤던 그 내용들이 이 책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 포기하고 싶은 마음, 내려놓고 싶은 마음, 그것은 인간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그 절망의 상황을 바라보면서 그 절망 가운데 희망을 찾고자 원한다면 그건 하나님의 시선으로 살아가는 사람인 것이죠. 이런 몸부림, 위임 목사님에게 있는 그 몸부림만은 아니었습니다. 꺾이지 않는 사명이라는 책을 읽고 독후감을 써서 제출하신 성도님의, 성도님들의 삶, 삶의 이야기, 그 인생의 이야기, 여러분들의 삶의 고백들 하나 하나 하나가 바로 꺾이지 않는 믿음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절망의 한복판에서 포기하고 싶은 사람의 생각, 우리의 마음들 다 내려놓고 그 절망 한복판에서 희망의 꽃을 피우고자 애쓰고 달려왔던 여러분들의 삶의 이야기와 그 고백들이 그 독후감 속에 다 담겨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으로는 절망을 바라보면서 그래, 포기하자, 이렇게 마음 갖는 것이 당연해 보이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꺾이지 말라, 포기하지 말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꺾이지 않는 믿음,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갖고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절망에서 희망으로 나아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께 초대받았다면 반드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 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주님께서 왜 악인을 부르시는 겁니까? 왜 불의한 자들을 부르시는 겁니까? 왜 절망 가운데 빠져있는 우리 모두를 부르시고 계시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라는 것입니다. 아버지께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그 아버지의 품으로 나오라라는 것입니다. 탕자가 왜 아버지의 집으로 가야만 했을까요? 허랑방탕했던 아들이었습니다. 재산을 다 탕진했던 아들이었습니다. 세상에 못된 일은 다 한 그 아들이었습니다. 다 잃어버리고 거지 신세가 된 아들이었고 절망의 끝자락에 놓여 있었던 그 아들이었습니다. 그 아들이 있어야 될 곳이 어디였을까요? 아버지의 집입니다. 이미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기다리고 계시는 그 아버지의 집으로 나아갈 때 이 탕자에게는 새로운 희망의 시대가 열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탕자가 세상에서 만난 수많은 집들은 탕자의 모든 것을 빼앗아갔습니다. 그런데 탕자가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는 그 순간 탕자에게는 모든 것이 다 회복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탕자는 아버지의 집에서 새로운 희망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돌아가야, 돌아가야, 돌아가야 할 곳이 어디일까요? 우리가 있어야 될 곳이 과연 어디일까요? 그곳이 바로 아버지의 집인 것입니다. 아버지의 품인 것입니다. 이미 우리를 용서하시고 이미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그 아버지의, 아버지의 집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절망 가운데서 희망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 초대받았다면 그 순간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만이 인생의 기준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그분의 뜻을 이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형통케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삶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붙들고 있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 생각으로 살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또다시 절망의 삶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반드시 평안과 기쁨과 희망을 보게 될 것입니다. 절망에서 희망을 찾는 그러한 인생들이 다 될 줄 믿습니다. 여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산들과 언덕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이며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여 나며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기념이 되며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절망의 탄식이 희망의 손뼉 소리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오늘 약속하신 그 말씀처럼 우리를 찌르고 아프게 하는 그 모든 가시나무가 기름진 잣나무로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를 상처내고 우리에게 고통을 주는 그 찔레를 대신하여 평안을 주는 화석류 나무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세워질 줄 믿습니다.
이제 절망에서 희망으로 삶이 바뀐 한 사람의 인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살아갔던 한 사람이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뀐 인생이 되었습니다. 세상의 집, 세상의 거처에서 방황하고 살던 사람이 하나님의 집으로 돌아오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세상의 성공을 붙들며 살아갔던 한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영국의 에드워드 모튼은 너무 가난했어. 어려서부터 공장에 들어가서 망치질을 하며 살아갔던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온갖 불만과 불평과 또한 원망이 그 마음속에 가득했던 것이 절망스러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나는 왜 이리 못났을까? 나는 왜 이렇게 가난하지? 왜 내게는 아무런 희망이 없는 거야? 그런 속상한 생각에 하루하루를 술에 의지해서 살았지요. 그러던 어느 날 술에 잔뜩 취해서 길을 걷고 있는데 저기서 작은 교회가 보이는 거예요. 좀 쉬고 싶다라는 생각에 그 교회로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가게 됩니다. 예배당에서는 존 화이트 목사님이 요한복음 삼 장의 말씀을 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말씀이 마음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순간 에드워드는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도 다시 시작하고 싶다. 더 이상 이대로 나는 살 수 없어. 예수님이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라고? 그래, 이제 나도 그 예수님 만나고 싶다. 여러분, 이 순간부터 에드워드의 인생은 절망에서 희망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에드워드는 자신의 일기장에 이렇게 기록을 하였습니다. 내 망치 소리는 이제 절망의 소리가 아닌 희망의 춤을 추기 시작했다. 내 눈에는 생기가 돌고 마음에는 생수가 솟으니 이는 내가 예수님을 만난 증거이다. 나는 거듭났고 이제부터 희망의 사람이 되었다. 에드워드는 큰 사업을 해서 돈을 벌었지요. 성공한 인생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희망을 찾고자 하는 에드워드의 몸부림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모든 재산을 정리하고 이 모든 것을 주님께, 하나님께 바치겠다는 마음으로 그 마을의 언덕에 교회 예배당을 지었습니다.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여 이제는 목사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리 가운데 서게 되었습니다. 이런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찬송시를 지었는데 그것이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바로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의 가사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을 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주 나의 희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내가 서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실패하셨습니까? 또 절망하십니까? 삶의 문제로 인해서 지쳐 쓰러져 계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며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초대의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나는 더 이상 할 수 없어. 나는 실패한 인생이야. 그 생각을 내려놓으시고, 아니, 포기하지 마. 다시 일어나. 다시 힘을 내. 다시 살아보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생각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우리의 희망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의 집으로, 하나님의 품으로 날마다 더 가까이 나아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절망에서 희망을 약속하여 주시는 주님의 말씀만을 의지하며 신뢰하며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희망을 리바운드해서 예수와 함께 멋진 슛을 날리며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고백하며 달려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절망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은혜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절망 앞에서 사람의 생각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희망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있어야 될 곳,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는 아버지의 집이고 아버지의 품인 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새로운 희망의 길로 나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고 절망 앞에서 포기하지 않고 희망으로 힘차게 도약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